우선 눈물이라는 건 수분만 있는 건 아니고요. 바깥쪽에 기름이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. 이 기름을 분비하는 기름샘 입구가 막히거나 지저분해지면 눈물층의 질이 떨어지게 됩니다. 이런 상태에서 인공 눈물을 쓰면 써도 효과가 떨어지고 잠깐 촉촉해지는 것이죠. 그 잔여물이 기름샘 입구를 막게 되고요. 그러면서 기름 순환이 잘 안 되게 됩니다. 그 이후에는 눈꺼풀테에 염증 소견까지 생기게 되고 결국에 눈물층의 질이 떨어지면서 눈도 더 뻑뻑해지는 겁니다. 눈꺼풀이 무겁고 더 피로하다고 느끼는 이유도 이런 이유입니다. 있습니다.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따뜻한 찜질을 십 분 하는 것인데요. 퇴근하고 눈 주변을 따뜻하게 해주면 굳어있던 기름들이 녹기 시작하고요. 그리고 기름샘이 열리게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눈 주변을 가볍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기름들이 순환이 되게 되고 그 이후에 눈꺼풀테를 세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. 이렇게 눈 관리 하시면 눈물층의 질이 좋아지면서 인공눈물의 지속력도 좋아질 수 있겠습니다.